안녕하세요. 피피티 실무테크닉의 이희정입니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피피티 스킬은 바로 이겁니다. 단순한 텍스트지만 간지나게 컬러를 변경하는 거죠. 이런 걸 그대로 영상으로 저장하면 인트로 영상 등으로 폼나게 활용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 피피티에 어떤 스킬이 필요할까요? 지금부터 배워볼게요. 네, 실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슬라이드에다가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이 텍스트예요. 텍스트를 큼지막하게, 뭐 저는 텍스트를 이렇게 두 개의 텍스트 상자에다 넣었지만 뭐 여러분은 하나로 넣었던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이 모든 슬라이드에 동일하기만 하면 되니까 어, 멋지게 이렇게 큼직하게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보시고, 어, 저는 지금 검정색으로 했잖아요. 근데 뭐 텍스트의 컬러를 제가 붉은색으로 한번 변경을 해 볼게요. 텍스트의 채우기를 붉은색으로. 그리고 이 배경을 검정색으로 바꿀 건데 이 검정색으로 배경 서식에서 바꾸지 마시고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서 해주세요. 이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형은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을 이용해 가지고 전체 슬라이드 꽉 차게 만들어 준 다음에 도형 채우기에 검정색, 윤곽선은 필요 없겠죠? 윤곽선 없음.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맨 뒤로 보내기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검정색 배경을 도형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그 위에는 텍스트 상자 두 개 이렇게 해서 컬러를 예, 붉은색으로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일 번과 그 다음에 여기와 거의 흡사하나 컬러가 다른 이 번을 만들어서 모핑을 해줄 건데요. 그냥 단순한 모핑 뿐만 아니라 뭔가 기술이 더 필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일단 모핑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 번을 자, 일 번 이거 작은 지금 슬라이드 축소판 창 있잖아요. 여기서 컨트롤 디 누르면은 이렇게 복제가 되죠. 컨트롤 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있는 이 슬라이드에 이 검정색을요, 이렇게 작게 해주는 거죠. 그렇다고 이 밑에 보여지지 마시고 밑에서 완전히 자, 아래쪽으로 빠져나오게, 슬라이드 아래쪽으로 거의 이제 여기 원래 메인에서는 안 보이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도 내가 원하는 컬러로 바꾸겠습니다. 저는 한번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런 다음에 이 번 슬라이드에다가 제가 전환 탭에 모핑을 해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일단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슬라이드 쇼로 해서 일 번 슬라이드, 그 다음에 엔터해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건 어느 정도 예, 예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프닝에서 보여드렸었던 거하고는 좀 다르죠? 자, 다시 네, 그냥 심심하게 어떤 도형이 그냥 쓱 하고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우리가 원하던 바는 아닙니다. 그럼 여기에서 뭐가 필요할까요? 제가 일 번 슬라이드에다가 뭔가 하나를 더 만들 건데요. 자, 그런데 요것을 자, 비어있는 데다가 제가 지금 큼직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우리가 필요한 것은 또 도형이에요. 자, 도형으로 해서 일반적인 사각형 있죠? 이 사각형으로 해서 좀 얇고 길게 만들어 주세요. 여기 높이가, 음, 높이가 너무 큰 건 좀 그렇고, 자, 서식에서 높이 한번 보시고요. 한 이 점 오 정도면 적당하더라고요. 이 점 오 정도. 자, 그런 다음에 도형 채우기에서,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을 주는 거예요. 자, 그라데이션 중에서는 자, 요거나 요거 아무거나 주세요. 그러니까, 어, 수평 방향으로 그, 그라데이션 되는 거 있죠. 예, 제가 여기 선형 위쪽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나중에 지금 편집을 또 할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도형 서식으로 들어간 다음에 자, 그라데이션의 중지점별로 제가 컬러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중지점의 컬러를 자, 색을 바꿔주는데 검정색으로 바꿔주시고요. 두 번째 있는 가운데 있는 거는 흰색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있는 건 다시 검정색으로 해주시되, 이렇게 되면 좀 어색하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해주셔야 되느냐? 자, 맨 처음과 맨 끝을 투명도를 백 퍼센트 줄 겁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 중지점 잡으시고 투명도 백, 그 다음 맨 끝도 잡으시고 투명도 백을 주시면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어, 여기서 조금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 투명도가 백 퍼센트라고 해서 만약에 흰색을 투명도를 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조금, 자, 지금 어떠세요? 검정색이 살짝은 묻어나오죠. 그러니까 투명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흰색에서 검정색이 살짝은 묻어나오는 요런 것이 훨씬 더 예, 보기가 좋기 때문에, 나중에 결과로 좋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같은 흰색으로 안 하고 일 번, 삼 번 중지점을 검정색으로 해서 투명하게 그렇게 만든 겁니다. 어, 요게 하나의 스킬이고요. 그 다음 도형 채우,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 자, 요게 필요해요. 자, 이 도형을 만드셨으면요. 자, 복사해서 제가 어, 첫 번째 그 일 번 슬라이드에다가 한번 넣어 볼 건데, 어디다 넣을 거냐면 이것을 그냥 여기 어중간하게 놓지 마시고 슬라이드의 위쪽 끝에다가, 그러니까 안 보이게 자, 위쪽에다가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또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이 번 슬라이드에 같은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에다 놓는 겁니다. 아래쪽에 아까 그 도형들이 밑에 있었잖아요. 밑으로 쭉 빠져나왔었던 그 위로 해가지고 얹어주세요.
자, 그러면 얘네가 이동이 되겠죠. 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제가 전환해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자, 일 번 슬라이드예요. 일 번 슬라이드에서 이 슬라이드 쇼를 하고 그 다음에 엔터 누르면 이 번으로 넘어갈 때, 자, 어떤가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넘어갈 때, 자, 끝까지 한번 봐, 봐주세요. 뭔가 좀 부자연스럽다 하는 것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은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 도형들의 뭐 위치나 크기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 이 도형 자체가 뭐 너무 두껍지는 않게, 그리고 그 그라데이션 도형 있잖아요. 이 그라데이션 도형의 위치가 자, 이 도형보다 조금 예, 약간 높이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자, 요런 식의 위치 선정, 요런 것들이 조금 더 자연스러움을 만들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자, 이 번으로 넘어갈 때 훨씬 더 자연스럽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자, 하나를 완성을 했는데, 그렇다면은 제가 오프닝에서도 여러 장을 만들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굉장히 여러 장을 만들었는데 그 여러 장을 지금처럼의 일을 계속 반복을 할 필요는 없고요. 자, 지금 굉장히 쉽게 그것이 만들어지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하고 이 번을 모두 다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디 누르면 복제되죠. 자, 이러면 한 세트가 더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럼 만약에 자, 삼 번을 갖다가 어, 지금 여기서 모핑 효과를 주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거꾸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삼 번에 대해서도 컬러를 내 마음대로 변경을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도형을 갖다가 이렇게 회색으로 하고, 어, 나는 여기에서 컬러를 다른 색으로 변경을 하겠다. 노란색으로. 자, 순식간에 세 번째 게 만들어졌고요. 그럼 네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네 번째는 어, 또다시 여기, 어, 텍스트만 컬러를 다른 컬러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좀 차별화가 있도록. 자, 그러면 여기서 변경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네 번째에서 지금 여기 도형이, 자, 요거 살짝 올리고, 이 도형이 아까는 검정색이었잖아요. 왜냐하면 자, 이 번에 대해서는 이 검정색을 쓴 이유가 일 번에 대한 배경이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지금 사 번 같은 경우는 삼 번에 대한 배경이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 번에 대한 그 회색을 그대로 적용을 하면 되는 거죠. 어, 저는 서식 복사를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올려놓고, 어, 그 다음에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전환해서 모핑을 다시 해줬었던 거죠. 그러니까 일 번은 아니어도 이 번, 삼 번, 사 번이 모두 다 모핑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제가 슬라이드 쇼 해서 결과 보여드릴게요. 일 번. 자, 이 번으로 넘어가고 다시 거꾸로 올라오겠죠.
다시 한번 내려가겠죠. 이런 형식으로 어, 뭔가 이제 텍스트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거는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은 내용을 가지고 그대로 컬러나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변경을 해가지고 이렇게 순식간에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레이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색을 변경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살려가지고 어, 여러분의 만약에 인트로 영상으로 만든다. 저는 이게 하나의 인트로 영상 아니에요. 제 지금 유튜브 채널명이니까요. 그런 것들을 뭔가 이제 음악 파일도 이제 배경 음악도 설정하고 각 슬라이드의 시간이나 이런 것들 설정해가지고 비디오로 저장한다면 얼마든지 하나의 인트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제 채널에 영상 제작에 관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